그 어떤 전투함도 한국 해군의 세종대왕급 앞에서는 감히 최강이라는 말을 꺼내지 못합니다. 최근 중국이 야심차게 내세운 055형 구축함이 바로 그 생생한 사례입니다. 외형만 보면 세종대왕급보다 크고 척당 배수량은 13,000톤이 넘습니다. 그러나 전투함의 진짜 싸움은 숫자나 덩치가 아닙니다. 진짜 승부는 얼마나 정확히 탐지하고 얼마나 빠르게 요격하며 얼마나 멀리 때릴 수 있느냐로 갈립니다. 이 지점에서부터 095형의 한계가 여실히 드러납니다. 중국 해군이 거대한 함정을 쏟아내고도 실전에서 약한 이유는 단순히 기술력이 아니라 중국식 군 체질에 뿌리를 둡니다. 중국군 조직은 태생부터 충성 우선 실력 후순위 구조입니다. 기술자보다 정치 간부가 더 큰 권한을 갖고 성과보다 상부 보고가 중요한 문화가 수십 년간 누적됐습니다. 전투훈련조차 실제 전투를 가정하기보다 보여주기식 퍼레이드로 바뀌고 문제를 보고하면 체면을 깎았다며 오히려 징계를 받습니다. 이런 체질에서 나온 무기가 아무리 크고 비싸도 전투 현장에선 제대로 작동하기 어렵습니다. 095형 구축함 개발 당시에도 이런 구조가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함체는 세계 최대지만 내부 장비 품질은 납품 비리와 하청 부패로 인해 제각각이었고 해군 고위 간부들이 납품업체와 결탁해 저가 부품을 고가로 처리한 사건이 여러 차례 내부 폭로로 알려졌습니다. 결국 함정이 실제로는 설계 성능을 발휘하지 못하는 일이 잦았고 실전 배치 후에도 함내 화재나 전원 불안정과 통신 오류 같은 문제들이 반복됐습니다. 여기에 중국식 체면주의가 겹치며 결함 보고조차 통제됐습니다. 훈련 실패를 인정하면 상급 부대의 평가가 깎이기 때문에 서류상으로는 완벽한 성과만 남기고 실질적 개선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반면 한국 해군은 문제점을 드러내고 수정하는 걸 당연하게 여깁니다. 투명한 개발 절차와 경쟁 체계가 작동하기 때문에 장비 결함은 곧바로 개선됩니다. 중국의 군비리와 권위주의 문화 속에서는 기술이 아니라 보고용 무기가 양산될 뿐입니다. 결국 중국 해군이 실전에서 약한 이유는 총알보다 무서운 거짓 보고와 체면 정치라는 내부 적 때문입니다. 미국 디펜스 뉴스는 2024년 12월 중국 해군의 타입 095가 아시아 최대의 크기를 자랑하지만 시스템 통합 신뢰성이 극도로 낮다고 평가했습니다. 표면상으로는 112셀의 수직 발사기를 보유했지만 실제로는 탄도미사일 방어, 순항미사일 공격, 대잠 유도탄 운용이 완전히 통합되지 않은 반쪽짜리 체계라는 것입니다. 미국 해군 관계자는 055형은 대형 스텔스 함처럼 보이지만 실제 교전 환경에서는 연동 지연이 발생해 다층 방공 체계가 완성되지 않는다고 지적했습니다. 반면 같은 기사에서 한국 세종대왕급은 전투 실전성과 다국연합 네트워크 완성도를 갖춘 세계 유일의 아시아형 이지스 구축함으로 명시되었습니다. 이 차이는 단순한 기술력의 차이가 아니라 해전 철학의 차이에서 비롯됩니다. 세종대왕급은 한국과 미국이 공동으로 설계한 이지스 베이스라인 7 전투체계 위에 한국이 독자 개발한 전자전과 센서 통합 알고리즘을 얹은 복합 지휘체계입니다. 또 세종대왕급 구축함 배치1에 탑재된 레이더는 P24였지만 배치2인 정조대왕함 이후부터는 국산 다기능 위상배열 레이더로 업그레이드되어 한반도 상공 1000km 이상을 감시할 수 있고 SM2, SM6 미사일을 실시간으로 운용해 탄도 및 순항미사일을 동시에 요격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진짜 이지스입니다. 중국이 아무리 겉모습을 베껴도 절대 흉내낼 수 없는 전장 네트워크의 완성도죠. 사실 중국의 095형은 이지스 시스템이 아닙니다. 타입 346B라는 중국산 AESA 레이더를 달았지만 미사일과 교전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통합하지 못합니다. 함대 단위 작전에서는 한 척이 맞으면 전체가 흔들리는 구조적 결함이 존재합니다. 게다가 사용 중인 QC280 가스터빈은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 LM2500 엔진을 우크라이나를 거쳐 복제한 버전으로 소음이 심하고 출력 안정성이 낮아 정숙 항해가 어렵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중국이 내세우는 세계 최대 구축함이라는 타이틀은 말 그대로 보여주기용 껍데기인 셈입니다. 반면 한국의 세종대왕급은 크기보다 완성도를 선택했습니다. 함의 길이는 166m, 배수량 11,000톤급. 하지만 여기에 들어간 무장 시스템은 128셀 VLS로 국산 KVLS와 미제 마크 41을 포함한 복합 발사체계입니다. 이 한 척으로 대공, 대함, 대지, 대잠까지 모두 수행이 가능하고 특히 국산 현무3 순항미사일을 탑재하면 1500km 밖의 적 지휘부를 정밀 타격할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방어용 구축함이 아니라 사실상 해상 전략 타격 플랫폼입니다. 한국은 이 모든 걸 외국의 라이선스 없이 자체 통합했습니다. 국산화율은 70% 이상, 전투체계는 순수 국내 코드로 짜여 있습니다. 미국 해군과 공동교전 데이터링크를 구축하면서도 한국 독자 교리로 자동전투와 자동요격이 가능합니다. 이건 단순히 무기를 조립해서 만든 수준이 아닙니다. 한반도의 실전을 가정한 세계 유일의 함정통합 알고리즘입니다. 이 차이는 실제 작전에서 증명됩니다. 세종대왕급은 미 해군과의 연합훈련 중 SM-6 미사일 실사격에서 세계 표적을 동시 요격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중국의 05형은 아직 실전 발사 테스트 영상조차 공개하지 못했습니다. 중국 언론이 자랑하던 세계 최초 스텔스 대형함은 정작 실사격 데이터가 없습니다. 레이더 스텔스 형상만 갖췄을 뿐 전파 흡수 도료나 복합 전자전 대응 능력은 검증되지 않았습니다. 반면 세종대왕급은 이미 한미연합 실탄 훈련에서 전자전 방어 테스트까지 통과했습니다. 여기에 또 하나의 결정적 차이가 있습니다. 한국의 함대는 F-35 잠수함 지상부대와 하나로 움직이는 다연격 통합 네트워크로 연결돼 있습니다. 이를 통해 세종대왕급은 하늘과 바다 그리고 육상미사일 부대까지 동시 지휘할 수 있습니다. 실제 미군이 평가한 결과 세종대왕급은 태평양 전역의 연합 C4ISR 체계 내에서 미국 이지스함과 동일한 등급으로 분류되었습니다. 즉 한반도 주변에서 작전할 때 세종대왕급은 미 항모전단과 완전히 연동됩니다. 이건 중국의 055형이 아무리 커도 절대 따라올 수 없는 작전 철학의 깊이입니다. 한국 해군이 세종대왕급을 개발할 때 단순히 대공방어용 구축함을 목표로 하지 않았습니다. 목표는 한국형 해양전략사령부의 핵심 축이었습니다. 그래서 개발 초기부터 국내 전제업체, 조선소, 방산기업이 모두 참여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국내 시스템 통합 기술은 미국 이외 국가 중 세계 최고 수준으로 발전했습니다. 해외 언론 아시아타임스는 한국 세종대왕급은 일본의 마야급이나 중국 055형보다 훨씬 진보된 C4I 통합 신뢰성을 가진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기술적 신뢰성이 바로 K방산 수출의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이제 세계는 더 이상 한국의 구축함을 동맹의 일부로만 보지 않습니다. 한국형 함대 시스템은 이제 나토 해군에서도 연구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2025년 폴란드가 자국형 프리깃에 한국형 전투체계 기반 시스템 도입을 검토 중이며, 이는 세종대왕급의 통합 구조가 전 세계의 새로운 표준으로 자리 잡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하지만 중국은 다릅니다. 055형을 13척이나 찍어내며 숫자 경쟁을 벌였지만 연료 소모율, 장비간 간섭, 레이더 발열 문제 등으로 실제 운용률은 60%대에 그칩니다. 즉 10척 중 4척은 언제든 고장이 날 수 있는 상태로 묶여있는 셈입니다. 반면 한국의 세종대왕급은 가동률이 95% 이상, 매년 실탄 사격 훈련과 실전 전술 연동 훈련에 참여하며 신뢰도를 쌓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답이 명확합니다. 누가 진짜 이지스함인지, 누가 진짜 바다를 지배하는지 말이죠. 중국은 여전히 아시아 최대라는 외형에 집착하지만 한국은 이미 아시아 최강이라는 본질로 넘어갔습니다. 지금 세계 해군이 배우는 건 중국이 아니라 대한민국입니다. 한국이 세종대왕급을 설계 운용하면서 가장 먼저 선택한 건 완성도를 향한 투자였습니다. 한국은 배수량과 VLS 숫자 경쟁에만 몰두하지 않고 전투체계의 소프트웨어 아키텍처를 근본부터 재설계해 실시간 다중표적 교전, 탄도탄 방어, 대잠전 연계를 하나의 흐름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로써 배치된 함정은 단순한 무기 탑재 플랫폼을 넘어 연합전에서 지휘체계가 유기적으로 작동하는 노드가 되었고, 이는 이지스 베이스라인 체계와의 상호 운용성 확보로 더욱 빛을 발합니다. 세종대왕급의 대형 VLS 구성은 함정 한 척으로 대공, 대함, 대지, 대잠 임무를 수행하게 만들었고, 배치2 설계에서는 탄도탄 요격 능력의 소프트웨어적 수용을 고려해 베이스라인 9급 통합을 염두에 두었습니다. 개발 현장에서는 산업 생태계 전체가 뒤엉켜 있는 불꽃 튀는 협업이 있었습니다. 현대중공업 계열조선소가 플랫폼 설계를 주도하는 동안 LIG 넥스원은 국산 전자전과 데이터링크의 핵심 알고리즘을 맡아 개발하고, 한화는 무장통합과 KVLS 설계와 검증을 맡아 소프트웨어 인터페이스 문제를 끝없이 조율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많이 부딪힌 건 데이터의 신뢰성이었습니다. 레이더와 전투체계가 식별한 동일 목표에 대해 서로 다른 우선순위를 부여하면 요격미사일의 교전 명령이 지연되므로 이를 막기 위한 우선권 규칙과 펄스 및 Q 신호 표준을 새로 정립했고, 그 결과 연합훈련에서 실시간 다표적 교전이 가능해졌습니다. 국내 언론은 이러한 산업 간 협업을 한국형 C4I의 집적이라고 표현했으며 실제로 세종대왕급 플랫폼은 국내 부품 국산화율을 크게 끌어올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반대로 중국 055형 개발 과정은 하드웨어 우선 전략이 두드러집니다. 대형 선체와 다수의 VLS를 빠르게 양산하는 데는 성공했으나 레이더 및 전투체계와 미사일과 전자전 시스템 간의 정교한 소프트웨어 연계에서 시간이 더 필요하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특히 타입 346B로 분류되는 AESA 계열 레이더는 대형 플랫폼의 감시 능력 측면에선 강점을 보이지만 그 일관성에서는 실전 신뢰성 문제를 겪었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055형은 외형적으로 수량적 우위는 갖췄을지 모르지만 정작 중요한 시스템 통합 완성도는 최저라고 해도 민망할 정도의 수준입니다. 다음은 25년 7월 24일 중국이 한국 군사력에 놀랐다 영상입니다. 웨이보, 바이두 등 중국 인터넷에서는 한국을 너무 얕봤다는 반응이 넘쳐났습니다. 이런 변화는 단순히 수치만이 아니라 실제 유럽 현장 계약과 실전 배치, 그리고 즉시 납기, 즉시 운용 같은 한국 특유의 경쟁력이 모두 확인된 결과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중국은 한국을 경계하라며 내부적으로 전략 재검토에 들어갔고 유럽 주요국도 한국산 무기를 막아야 한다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제 전 세계 군사 전문가와 글로벌 언론 그리고 13억 중국인까지 K방산의 위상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군사력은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고 가장 독자적으로 성장하는 군사 세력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과거 아시아의 변방국이라는 오명을 벗고 이젠 유럽, 중동, 동남아, 심지어 북유럽까지 K방산이라는 브랜드로 주요 무기 시장을 뒤흔들고 있죠. 단순한 국가 홍보가 아닙니다. 실제 현장 수치와 실전 테스트, 그리고 냉정한 국제시장에서 드러난 성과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최근 3년간 한국 방산 수출 성장률은 무려 140%에 달합니다. 2022년 기준 한국 방위산업 수출액은 173억 달러로 사상 최대치를 찍었고 이 수치는 2021년 72억 달러 대비 2배를 훌쩍 뛰어넘었습니다. 2023년 들어 폴란드, 노르웨이, 핀란드 등 유럽 각국과 초대형 계약을 체결하며 독일, 프랑스 등 기존 방산 강국들을 바짝 긴장시키고 있습니다. 실제 폴란드의 사례를 볼까요? 폴란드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기존 독일산 레오파르트 전차와 프랑스, 영국산 무기 도입 대신 K2 전차 1000대, K9 자주포 672문, FA-50 전투기 48대 등 한국 무기를 대거 구매했습니다. 계약 금액만 약 20조 원에 달합니다. 계약의 핵심은 단순히 수량이 아닙니다. 납기, 성능, 가격 세 가지 조건 모두에서 독일, 프랑스산 무기를 앞질렀다는 점입니다.
폴란드 국방부가 직접 밝힌 실제 비교 테스트에서 K2 전차는 가혹한 혹한기 테스트, 사격 정확도, 기동성, 내구성 등 모든 부문에서 레오파르트를 압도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특히 K9 자주포의 경우 2017년 기준 글로벌 시장 점유율 50%를 돌파하며 미국의 팔라딘, 프랑스의 세자르, 독일의 판처하우비츠를 완전히 제쳤습니다. K9은 단일 플랫폼으로 현재까지 8개국 이상에서 실전 배치 중이고 2023년 노르웨이, 호주 추가 수출까지 성공하며 진정한 글로벌 베스트셀러가 됐습니다. FA-50 경공격기도 유럽, 동남아 시장에서 우크라이나 전쟁 후 군용기 수급난에 즉각 대응할 수 있는 즉시 인도와 운용 비용에서 독보적 경쟁력을 보이며 폴란드, 말레이시아, 필리핀 등에서 연쇄 도입이 이어졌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단순히 기술이 뛰어나다는 것만이 아닙니다. K방산의 핵심은 바로 현장 납기 능력과 가성비, 그리고 유연한 고객 맞춤화 서비스입니다. 폴란드는 실제 계약 협상 과정에서 독일제 무기는 5년 이상 대기, 한국 무기는 1년 이내 전량 인도라는 결정적 차이를 직접 언급했습니다. 실제로 K2와 K9을 수출한 뒤 한국 업체 엔지니어들이 현지에 상주해 실시간 AS와 부품 공급, customize 서비스까지 제공한 사례는 유럽 방산업계에서는 파격적이라고 평가됐습니다. 이런 한국의 군사력 약진에 대해 영국 BBC, 프랑스 AFP, 독일 DPA 등 해외 주요 매체들은 유럽 전역이 K방산 쇼크에 빠졌다, 한국이 기존 방산 시장 판도를 바꾸고 있다며 연일 특집 보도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심지어 프랑스 대통령은 유럽연합 정상회의에서 이제는 유럽산 무기로 무장해야 한다, 미국과 한국의 시장을 뺏기고 있다며 직접 한국을 저격했고, 독일 역시 자국 무기 산업 보호를 위해 각종 로비를 총동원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흥미로운 반응은 바로 중국에서 터져 나왔습니다. 최근 중국 국영방송에서 방영된 한국 군사력 분석 특집은 13억이 넘는 시청자를 기록하며 웨이보, 바이두 등 중국 온라인상에서 한국이 우리를 앞지른다, 미국 말고 한국을 경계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폭발적으로 쏟아졌습니다. 방송에서는 한국의 군사력 지표가 냉정하게 공개됐습니다. 현역 군인 50만, 예비군 304만, K1, K2 주력 전차 2400대, 장갑차 3500대, 자주포 3500문, 공군 600여 대, 그리고 첨단 5세대 F-35 스텔스 전투기 60대 도입까지 주요 군사 수치에서 중국 내 전문가들도 인정하는 세계 5위 군사대국으로 평가받았습니다. 중국 네티즌과 군사 커뮤니티에선 이제 한국은 동북아의 병풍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우리의 안보 전략에 영향을 미치는 핵심 변수라는 글이 상위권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웨이보 실시간 검색어 1위에 한국 군사력이 오르내렸던 장면은 지금 중국이 얼마나 위기감을 체감하고 있는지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한때 한국의 군사력은 미군의 지원 덕분이라는 인식이 강했지만 이제는 한국만의 첨단 무기, 한국만의 독자적 군사 전략이 동북아 전체를 흔든다는 반응이 주류가 됐습니다.
특히 FA-50 전투기의 개발 뒷이야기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 기체는 한국이 미국 록히드 마틴과 기술 협력을 했지만 실질적으로 항공기 통합 전자장비, 미사일 운용 시스템, 레이더 등은 전량 한국산으로 대체하면서 동남아 및 유럽 수출에 맞춘 현지화 옵션까지 탑재했습니다. 실제 말레이시아 공군 파일럿의 평가에 따르면 동급 미국제보다 유지비가 절반 이하라는 반응이 나왔고 이 점이 동남아 시장에서 연쇄 수출의 기반이 됐습니다. 방산 분야의 또 다른 강점은 협상력과 외교력입니다. 한국 정부와 방산기업은 수출 협상 시 단순 판매에 그치지 않고 현지 조립, 기술 이전, 공동 생산 등 유럽이 요구하는 까다로운 조건도 적극적으로 수용해왔습니다. 이 전략은 과거 프랑스, 독일 업체들이 독점하던 시장을 빠르게 대체하게 만든 결정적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실제 수출 현장에선 한국 업체들은 계약 이행 속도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빠르다는 평가가 쏟아졌습니다. 폴란드는 K2K9 계약 이후 1년 만에 100대가 넘는 전차와 자주포를 실전 배치했습니다. 반면 독일, 프랑스 업체들은 최대 5년 이상 대기해야 한다는 사실이 공개적으로 비교되며 유럽 군사 전문가들에게도 충격을 안겼습니다. 유럽 군사 강국과의 실제 군사력 비교에서도 한국은 전통 강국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거나 일부 분야에서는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현역 병력만 따져도 한국은 영국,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4개국 병력의 총합을 넘습니다. 첨단 자주포, 전차 수량, 그리고 F-35 5세대 전투기 보유량까지 따져도 이미 유럽 대부분 국가를 뛰어넘는 수치입니다. 물론 핵무기 보유 여부, 원자력 추진 항공모함 등 일부 첨단 분야에선 영국, 프랑스가 우위를 점하고 있지만 실제 유럽 내에서 가장 빠르게 전력화되고 실전에 투입되는 군사력 그리고 실시간 현장 대응 능력만 놓고 보면 한국의 경쟁력이 압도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국 군사력에 대해 전 세계가 깜짝 놀랐던 결정적 순간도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대표적으로 폴란드, 루마니아, 에스토니아 등 동유럽 국가들이 러시아의 위협에 맞서 즉시 전장 투입 가능 무기를 찾을 때 서유럽 방산업체들이 공급 지연에 허덕이는 사이 한국은 이미 실전 배치 완료 소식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 장면이 CNN, BBC, AFP 등 글로벌 언론을 타고 전 세계에 퍼지면서 K방산은 신뢰와 속도라는 공식이 각인됐습니다. 이 모든 변화의 배경에는 국내 군사 전문가들의 끊임없는 연구와 방산업계 현장의 집요한 품질 관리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2022년 K9 자주포 생산 공정 중 극한 품질 테스트가 실패로 끝났을 때 방산업체 임원들이 수출 물량은 한 번이라도 품질 기준에 미달하면 즉시 전량 폐기한다는 방침을 내리고 수십억 원 어치 부품을 과감히 폐기하는 결정을 내렸던 비화가 업계 내부에 전해졌습니다. 이 품질 집착이 유럽 현지군과 실전 배치 과정에서 압도적 신뢰를 이끌어낸 숨은 원동력이 됐다는 점, 지금도 언론에 제대로 공개되지 않은 한국 군사력 성장의 진짜 배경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한국 군사력은 어디까지 진화할 수 있을까요? 이미 정부와 업계는 2030년까지 방산수출 세계 3위 달성을 목표로 차세대 전차 K3, 초음속 스텔스기, AI 기반 무인 전투체계 등 미래 무기 개발에 수조 원의 투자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특히 인공지능 융합 무기체계와 국방 ICT 기술은 세계에서도 독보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 군사력의 본질은 수치 그 자체보다 현장에서 만들어진 속도와 신뢰, 그리고 극한 품질 관리에서 시작합니다. 수십 년간 쌓인 노하우와 현장 중심 개발, 빠른 납기, 실전 배치 경험이 유럽, 중국, 미국까지 모두를 놀라게 만든 것이죠. 프랑스, 독일, 영국 등 전통 방산 강국들도 외면할 수 없는 한국의 실전력이 오늘날 방산 시장을 새롭게 재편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이 이번 사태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이유는 단순히 스펙이 아닌 실제 시장을 빼앗기고 있다는 위기감과 한국만이 독보적으로 갖고 있는 전략 그리고 품질의 삼박자를 동시에 갖춘 한국식 방위산업의 성장 속도 때문입니다. 최근 폴란드, 노르웨이 등에서의 연이은 수주 성공과 유럽 현장 군사 전문가들의 극찬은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앞으로 한국은 차세대 무기, AI, 무인화, 글로벌 맞춤형 서비스까지 접목시키며 방산 한류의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세계 군사 질서의 중심에 선 대한민국, 그 기세와 변화는 이제 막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그 미래는 지금보다 더 강력하게, 더 빠르게 다가올 것입니다.